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 여국성 TV에서는 이 주식 관련해 가지고 아침 7시에 주식 관련 방송은 업로드를 한다고 전에 예고를 드렸었는데, 자, 오늘은 이 한일 단조가 트럼프 당선하고 관련돼서 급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 방송으로 지금 오늘 10월 7일 10시 20분 현재 방송을 진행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오늘 이 10시 20분 현재 한일단조 이 폭락을 하고 있죠. 자, 먼저 본론을 말씀드리면, 자, 지금 현재 한일단조의 폭락의 이유는 이 트럼프가 24시간 이내에 이 종전을 시킬 것이다, 자기가 당선되면, 그런 발언을 했죠. 그렇다면은 트럼프가 미국이 우크라이나 종전을 시킨다면 우리가 무기를 공급하는 것은 미국의 트럼프의 뜻에 반하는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의 무기 공급에 브레이크가 걸릴 것이라는 이 일부 기자들과 군사 전문가들의 이 분석이 있었는데, 그거는 정말 이 한편만을 보는 이 정말 이 단세포적인 그런 발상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결론적으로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결과로 무기 공급이 브레이크 걸릴 거니까 이제 방산주들이 한일단조를 중심으로 해서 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자, 그게 왜 이 종전이 될 수 없느냐 하면은, 첫째, 이렇게 해서 이 종전을 시키면, 종전을 한다는 것은 뭐 트럼프가 푸틴 보고 종전하라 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상당한 땅을, 우크라 땅을 러시아한테 할양을 해야 되겠는데, 자, 그렇게 된다면 그것은 전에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중국의 대만 침략에도 상당히 나쁜 선례를 남기는 것이 될 것이기 때문에 불가한 것이고, 두 번째로는 지금 나토가 이 우크라 방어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모습 아닙니까? 자, 그거는 뭐냐면은 우크라의 방어가 나토에 굉장히 이익에 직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면은 우크라 땅을 상당히 내주고 이렇게 휴전을 한다면 그거는 나토의 이익에 역행을 하는 것이죠. 따라서 나토의 이익에 역행하는 것을 트럼프가 혼자서 결정할 사안은 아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요. 이 우크라 같은 경우에는 나토는 나토 회원국은 아니지만 그 우크라 영토는 사실 실질적으로는 준 나토의 영역에, 서방 세계의 영역에 속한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 서방 세계의 영역에 속하는 우크라의 땅을 러시아에게 상당 부분 할양해주고 휴전을 한다는 것은, 만약에 트럼프가 그렇게 그런 행위를 한다면 그것은 정치적으로 트럼프가 치명타를 입고 그것은 아마 트럼프가 실각의 위기에도 몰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트럼프의 말대로 이 종전을 할 수가 없는 것이다. 더욱이 그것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전쟁의 지속은 러시아의 국력을 소모하는 길이지 않습니까? 그것은 미국의 이익에 부합되는 것인데 미국의 이익에도 부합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은. 자, 그렇다면은 트럼프는 왜 24시간 이내에 전쟁을 종식시키겠다고 자기가 당선되면 그렇게 발언을 했느냐? 그것은 트럼프가 이 국익을 우선시하는 미국 보호주의지 않습니까? 이 국익을 우선시하는 정치인의 수사일 뿐이다. 수사일 뿐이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트럼프가 종전을 자기가 당선되면 종전을 하겠다고 해서 우리가 무기 공급의 가능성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역할이 훨씬 더 강조된다고 봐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가 된다고 해서 그러한 배경 때문에 종전은 될 수가 없는데, 그런데 그렇다면 미국은 또 트럼프가 발언을 했지 않습니까? 자기가 종전시키겠다고. 그 말은 무기 지원을 줄이겠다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미국이 국익에 자꾸 엄청난 지원을 하게 되면 미국이 국익에 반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가 그런 발언을 한 건데, 그렇다면 종전이 될 수 없는데 미국이 무기가 줄어든다. 그러면 결국은 제3의 그 소위 말하면 그 풍선 효과라 그러죠. 그 대안을 찾아서 결국은 우리밖에는 지금 어디 나올 데가 없지 않습니까? 나토도 어렵고 그 외에는 없다는 거죠. 따라서 그렇다면은 우리가 오히려 더 등을 떠밀려서 한 개 공급할 거를 두 개를 공급하게 되는 그러한 결과가 될 것이다. 오히려 이것은 우리 무기 공급 가능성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우리 무기 공급 가능성이 두 배로 느는 것이다. 그렇게 봐야 된다. 그렇게 본다면 이 오늘의 이 하락은 다른 각도로 해석을 하셔야 된다. 오히려 이걸 기회로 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밑에 나올 다음에 말씀드릴 내용과 엮어서 다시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어떤 이 보도에 보게 되면은요, 이 트럼프가 자기가 당선이 되면 이 한미 방위비 분담금을 우리에서 이렇게 9배를 인상시키겠다고 했죠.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떤 분석들이 군사 전문가들 내지는 군사 전문 기자들이 분석을 하냐면은요, 한미 간의 이 방위비 분담 마찰 때문에 우리 이제 국방 산업이 이 날개를 더 달고 우리 국방 산업이 더 강화될 것이다. 이런 또 엉터리 같은 이런 분석 보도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참 그것은 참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요, 이 설령 트럼프가 당선돼서 방위비 압력을 가하면 우리가 일정 부분에 대해서 어쩔 수 없이 방위비를 인상해 주기는 줘야 될 것입니다. 그건 어쩔 수 없을 것입니다. 그 비율이 문제일 뿐 인상을 해줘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주한미군이란 것은 어떤 경우에도 이 미국을 봐서도 그렇고 우리를 봐서도 그렇고 어떤 경우에도 주한미군이 철수할 수 있습니까? 주한미군은 아마 제가 볼 때는 적어도 2050년까지는 최소한 2050년까지는 주한미군은 철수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자, 그렇게 본다면 주한미군이 그대로 주둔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군사 지금 국방력은 주한미군을 포함해서 이렇게 맞춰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균형을 잡고 있는데 주한미군은 그대로 있는데, 자, 한쪽에서는 주한미군 주둔 방위비 분담금을 인상을 했는데 또 우리 이 국방비도, 우리 군의 국방비도 또 인상을 한다. 그게 이 예산이 가능할까요? 그렇지 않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주한미군이 나중에 철수한다는 전제로 해서 우리 방위산업을 강화시켜 나간다면은 우리 방위산업이 강화되는 계기가 되겠지만, 방위비 인상 요구로 인해서 그렇지만은 주한미군은 어떤 경우에도 철수할 수 없이 그대로 유지돼야 되는 것이 전제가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주한미군이 전제되어 있는데 방위비도 올려주고 우리 군 전력비도 증강하고, 그것은 이 예산 구조를 모르는 것 소치다. 하나는 보고 둘은 안 본 것이다. 자, 그것은 이제 이 한일 단조하고는 뭐 직접적인 연관은 없는 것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 오늘 그렇다면은 이 한일단조 하락의 결정적인 이유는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그 트럼프의 발언에 따라서 우리 이 무기의 공급, 우크라이나에 대한 우리 무기 공급 가능성이 브레이크가 걸리지 않느냐는 그런 우려가 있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바로 11월 8일 내일이죠. 내일 상장되는 이 CB 물량이 이 출회되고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 두 가지를 역이용한 세력들의 개미 누르기, 개미 털기의 작품이 오늘의 주가의 하락이다. 그런 취지로 제가 오늘 우리 회원님들한테는 장중에 이 문자를 보내드리고 발송을 드렸는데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상한가는 본래 이 세력이 만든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세력이 만든다는 말이 있는데 그 부분 아마 우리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주식을 하시는 시청자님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실 거고 동의를 하실 거라고 봅니다. 즉 말해서 큰 상승과 큰 하락은 이 세력이 만드는 것이지 개미가 큰 상승과 큰 하락을 만들지는 못하는 것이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한일단조 같은 경우에는 이 오늘의 큰 하락을 보면서 이거 지금 CB 물량이 조기 출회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우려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 한일단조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공매도 금지 종목이지 않습니까? 공매도는 뭐 5천억 이상 시가총액이 되는 종목 중에서 선정되는 거죠. 여러 가지 사안들을, 변수들을 감안을 해서. 그렇다면 한일단조는 공매도 대상 종목이 아닙니다. 첫째. 두 번째로 지금 현재 그 한일단조의 대차거래 상황을 보시게 되면은 대차거래가 한 주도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내일 상장된 물량을 대차거래라든지 뭐 공매도라든지 이 빌려서 이렇게 미리 조기에 매도한 것도 전혀 없다. 없는 물량을 아직 상장도 안 됐는데 내일 되는데 공매도도 금지돼 있고 대차도 없는데 어떻게 매도를 할 수는 없는 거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오늘의 이 하락의 매도는 공매도, CB 물량 영향도 아니다. 그렇게 본다면 큰 하락도 개미가 만들 수 없고 CB 물량의 영향도 아니라면 이것은 결국은 세력의 작품이다. 세력의 누르기, 개미 털기라고 보시면 된다. 제가 그 며칠 전에 우리 회원님들한테는요, 지금 현재 오늘의 매매 움직임 패턴을 볼 때 세력이 진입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말씀을 며칠 전에 드렸었는데요. 이 한일단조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조기에 진입을 하지 못했어요. 조기에 진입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며칠 전부터 이 한일단조가 정말 중심 종목이라는 사실을 뒤늦게 파악하고 세력들이 뒤늦게 진입을 하고 있었는데, 그 뒤늦게 며칠 전에 진입한 세력들의 지금 그 트럼프의 당선과 이 CB 물량의 이 상장 이거 두 가지를 역으로 이용해서 개미 털기, 개미 누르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드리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누르기를 한다는 말은 역으로 해석을 해보면 더 멀리 튀기 위한 것이다. 따라서 이 주식이라는 것은요, 이렇게 막 내리면 또 개인들은 막 던져요. 오르면 막 흥분해서 따라잡고, 그것은 주식을 거꾸로 하는 것이다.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이 주식이 오를 수밖에 없는 주식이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개미 털기 누르기를 할 때 집중적으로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 제가 그렇다면은 이럴 수도 있잖아요. 지금 세력이 들어왔지만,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뭐 6개월 뒤에 이 한일 단조를 띄우고 뭐 1년 뒤에 한일 단조를 띄우면 그걸 우리 개미들이 버티지는 못하겠죠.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신약 개발을 한다든지 신기술 개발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세력들이 조정을 timetable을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지금 우리 무기의 공급 같은 경우에는 그 한국과 미국과 우크라 이 세 정부에 의해서 조율되는 것이지 세력들이 손에 timetable이 놓여져 있는 것이 아닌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이 정부의 timetable에 맞춰서 조만간에 이 무기 공급이 임박해 있다. 특히 지금 이 우크라 국방장관도 밝혔지 않습니까? 한국 측에다가 최우선적으로 요구할 것이 바로 천궁이나 신궁이나 현궁이라고. 그 방어용 무기죠. 자, 그 천궁, 신궁, 현궁 이 모두의 생산에 다 관련 종목이 바로 유일한 종목이 한일단조다. 자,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이 무기의 공급은 우리가 오히려 더 지금 강조될 거로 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지금 오늘의 하락은 역으로 개미털기라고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증거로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릴 것은 지금 그 오늘 같은 경우에도 오전에 이 파이버 프로라는 종목이 있지 않습니까? 파이버 프로라는 종목이 이 파이버 프로도 천궁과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파이버 프로 같은 경우에는 아주 오늘 급등을 했다. 방산주들이 많이 하락을 함에도 독보적으로 급등을 했다. 그것은 뭐냐면 천궁 공급 가능성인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한일단조 같은 경우는 천궁만 있는 게 아니라 신궁, 현궁도 다 관련돼 있고 그 외 공격용 무기에도 전부 다 관련돼 있는 종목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은 이 필연적으로 우리 따라올 무기 공급 수순들 이런 그 속임수에 속지 마시고, 자, 이런 것은 그냥 지켜만 보면서 오히려 이런 경우를 정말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보시고 이럴 때를 매수 타임으로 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것을 이렇게 혼자서 판단하시기 어려우시다면요, 앞에 밑에 이 자막 나와 있는 대로 이 회원 월회비 50만 원이니까 가입하시고요. 계속 안내를 받아가시면서 이 주식 투자를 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한일단조에서 이 어려운 상황 잘 이겨내시고 좋은 수익 거두시기를 바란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